예.
천으로 씌운 거는 이렇게, 이렇게 문질러주고, 이게 커브를 할 때는,
그렇지. 예, 나노 헤드 커버 씌울 때는 문지르지 말고 배꼽, 특히 배꼽에다 대줘요.
아, 그럼 여기 말고,
기해혈자리도 대주면 좋고, 그 다음에 고관절 대줘야지. 무릎이 좋아지려면, 하체가 튼튼해지려면, 아니, 고관절.
고관절 여기? 아, 여기?
여기가 고관절.
여기? 아, 아파, 아파.
서혜부라 그러죠? 어, 엉덩이, 고관절, 여기.
어. 아, 여기하고 여기, 아, 아파, 아파.
어, 거기 안 하셨네, 많이.
여기를 대주라고?
네.
아, 이렇게 해서 한 얼마 정도?
그 뜨거워질 때까지.
아, 뜨거울 때까지요?
뭐든지 뜨거워질 때까지. 그렇게 나노 커버 해가지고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주열기를 하고 나서 이걸로,
그럼 여기 고관절, 여기 배꼽, 여기 아랫배, 그리고 또 주로 어디를 대줘야 돼?
네, 엉덩이.
아, 엉덩이.
그렇죠. 엉덩이도 해줘야 되고 꼬리뼈도 해줘야 되고.
아, 여기 꼬리뼈 여기요.
그렇지. 피가 척추를 타고 쫙 잘 올라가고 발가락 끝으로 잘 내려가고 할 수 있게 어, 회음에다가도 대줘야 돼. 이렇게 이 나노 커버는 뜨거워질 때까지 해주기.
응.
비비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 딱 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주로 이렇게 그냥 천을 대서 그거 많이 사용했어, 천.
네.
근데 이거 커버는 거의 사용 안 했는데.
어, 그래요? 예. 아, 미지근하다 생각하는 게 아니라 열이 이 커버를 통해서 몸으로 들어가는 거라서 그 커버에는 열이 없어요.
아.
그러니까 열을 계속 넣어줘야 될 때 딱딱하게 느껴지는 곳, 아니면 어디가 특별히 뜨겁게 느껴지는 곳, 그거는 대고 있어야 되는 거야. 특히 고관절 봐봐요. 봐요. 이걸로 천 씌우고 한번 해볼게요.
근데 이렇게 이 컵을 씌워서 하는 게 더 낫지 않아요?
음, 봐요. 요거는 배에도 하고 싶어도 천 씌우고서는 이렇게 이게 뜨거워서 못한다고. 이게 뜨겁잖아.
음,
그래서 전체적으로 몸을 얘가 천 씌우고 전체적으로 다 해줘. 온몸 발바닥부터 다 해주고 나서 고관절 같은 데는 이렇게 오래 못 대잖아.
뜨거우니까.
뜨거워서. 그러니까 이 나노 커버를 이렇게 씌우고, 그리고 그냥 바로 고관절에 대주는 거예요.
음,
그 다음에 요거 왼쪽 할 때는 왼쪽 다리 감고, 오른쪽 할 때는 오른쪽 감고 얘를 오른쪽에 꽂아주고, 회음할 때는 봐요.
음. 이쪽 할 때는 이쪽에 갖고.
옷 위에 파자마 입고 요거 그냥 이렇게 대줘야 돼. 특히 중요해. 회음에서 꼬리뼈로 척추를 타고 머리로 피가 잘 가려면 회음이 너무 중요해요.
어, 그러면 남자들도 이렇게 해주면 돼?
아, 해주면 좋죠. 이거 해보시니까 어땠어요?
그러니까 이, 이 몸이 가벼워진 것 같아.
몸이 가벼워졌어요? 지금 한 이십 일 지났는데 시간이 좀 필요하고요.
응, 응.
한 달 뒤에 다시 또 오시는 거예요.
여기 대고, 여기 대고, 여기 꼬리뼈 대고, 그리고?
네. 예. 승부혈자리라고 방광경락이에요, 거기는. 그렇게 하고 따뜻하게 해준 다음에 이걸로 다시 마무리. 이걸로 맨살에다가.
어, 어, 맨살에다 했어, 집에서.
그렇지, 맨살.
그러니까 이불을 안 덮고 자도 돼, 맨살에다가 하니까.
네.
그리고 지금 여기 이렇게 어깨 쪽에다가, 아, 이렇게 하고 한 시간 정도.
네. 그렇게 해도 돼요. 예.
주로 어깨 쪽.
네. 지금 어깨 아프니까 어깨 쪽 해주면 좋죠.
나는 주로 여기, 여기를 많이 대고 대놨어.
거기 해주면 더 좋죠. 거기 해주고 나서 아픈 자리.
여기, 여기. 궁둥이하고 허리.
우리 인간의 몸의 중심은 어디예요?
허리, 허리.
그렇지.
아, 주로 이제 첫 번째는 여기, 여기.
엉덩이 다음에 배 다음에 회음. 그다음에 어깨도 이렇게 싸주면 좋죠.
팔하고, 아,
어, 그렇지. 이렇게 싸주면 좋잖아. 팔도 이렇게 돌렸다가, 그렇지. 운동까지 해주면 더 좋죠?
아, 이렇게, 이렇게 운동?
그렇지. 뭐든지 운동까지 해주면 더 좋아요. 그 다음에 일어나서 발바닥 요거 이렇게 싸고, 그렇지.
아, 끼고, 아, 싸고.
양말 위에는 요거 그대로 본체 빼가지고 손잡이 어떻게 해요?
아니, 자꾸 이렇게.
그렇지. 얘 딱 이렇게 꾹 뜸 뜨듯이, 발바닥 뜸 뜨듯이.
야, 맨살도 할 때는 개를 끼고, 어, 손, 손을, 응,
맨살 할 땐 요거. 발은 무조건 천 씌우고 뜨끔, 뜨끔, 따끔, 따끔, 뜸 뜨시랬잖아.
응, 응, 응.
그죠? 근데 양말이니까 본체만 그냥 하는 거예요. 이마, 얼굴 할 때 요거 해보세요.
이렇게?
예, 왔다 갔다 해요. 지금 뜨거워서요.
이렇게, 이렇게.
머리 뜸 떠주세요.
근데 머리하고 얼굴은 안 했어.
머리. 아, 안 하셨어요?
응.
머리 얼굴, 얼굴 해주고 나면은 따끔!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되나?
아니요. 머리카락 때문에 뜸 떠야 된댔잖아요. 그렇죠. 꾹 대고 있어요. 뜨거워질 때까지. 다음 시간에는 얼굴이랑 머리 많이 하고 발바닥 많이 하고 오셔야 돼요. 뜨거우면 그렇지 옮기시고. 너무 뜨겁다. 너무 뜨거워서 괴롭다 그러면 얼른 이렇게. 그렇지.
아, 음, 이렇게 식혀주고.
반대손으로 온도를 내려주고. 그렇지. 다시 또 대주고. 그 다음에 이제 얼굴 할 때는 이거 나노 커버 씌우고 해야지.
씌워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문질러주고.
아니, 나노 커버는 문지르면 안 되고 대고 계시랬잖아요.
응. 아.